착한 사람이면서도 이용당하지 않는 현명한 방법. 하나, 명확한 경계선을 설정합니다. 많은 분들이 착한 사람으로 살고 싶지만 동시에 다른 사람들에게 이용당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경계선 설정에 있습니다. 타인을 도울 수 있는 자신만의 한계를 분명하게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도울 수 있는 시간, 금액, 상황에 대한 기준을 미리 정해두세요. 저는 평일 저녁에는 개인 시간이 필요해요. 한 달에 이 정도 금액까지는 도울 수 있어요. 직장 일 외에는 업무 전화를 받기 어려워요와 같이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하면 타인을 돕는 과정에서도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경계선은 자신을 보호하는 방패이자 진정한 친절함을 실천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둘, 친절함과 약함을 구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친절함과 약함을 혼동합니다. 친절함은 자발적인 선택에서 비롯된 행동이지만 약함은 거절하지 못하고 끌려다니는 상태입니다. 진정한 친절함은 강한 자아를 바탕으로 합니다. 죄송하지만 지금은 도와드릴 수 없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친절하게 거절하는 법을 배우세요. 상대방의 요청을 인정하고 왜 지금 들어줄 수 없는지 간단히 설명한 후 가능하다면 대안을 제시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그 문제로 도움이 필요하시다는 것 이해해요. 지금은 제가 다른 일로 바빠서 도와드리기 어렵네요. 대신 이런 방법은 어떨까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친절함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이지 모든 요청에 예라고 답하는 것이 아닙니다. 셋, 자신의 가치를 인정합니다. 이용당하는 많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신의 시간, 노력, 재능의 가치를 낮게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도움, 시간, 에너지는 소중한 자원입니다. 이것을 남에게 주는 것은 큰 선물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선물을 정말 가치 있게 여길 사람에게 주어야 하지 않을까요? 자신의 도움을 당연시하거나 감사함을 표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자신의 소중한 자원을 쏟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 가치를 존중해주는 관계에 더 많은 투자를 하세요. 이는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자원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네, 상대방의 반응을 살핍니다. 누군가 당신의 친절함을 진심으로 고마워하는지 아니면 당연하게 여기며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지 살펴보세요. 진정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대개 감사함을 표현하고 가능하다면 도움을 보답하려고 합니다. 반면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은 감사함을 표현하지 않거나 지나치게 과장된 감사로 더 많은 도움을 이끌어내려 합니다. 또한 당신이 도움을 거절할 때 화를 내거나 죄책감을 유발하는 말을 한다면 그것은 분명한 경고 신호입니다. 상대방의 요청이 일회성인지 아니면 끝없는 요구의 시작인지도 구분해야 합니다. 패턴을 관찰하면 누가 진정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고 누가 당신의 친절함을 이용하려는 사람인지 구별할 수 있습니다.
다섯.
도움의 방식을 다양화합니다. 직접적인 도움만이 친절함의 전부는 아닙니다. 때로는 물고기를 주는 대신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 계속해서 같은 문제로 도움을 요청한다면 그 사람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식과 도구를 제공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내가 대신 해줄게 라고 말하는 대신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그럼 다음엔 내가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상대방의 자립을 돕고 의존적인 관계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절함은 상대방의 성장과 독립을 돕는 것입니다. 이어서 자신의 도움 패턴을 인식합니다. 왜 도움을 주고 싶은지 그 내면의 동기를 살펴보세요. 때로는 우리가 타인의 인정과 감사를 받기 위해 또는 거절했을 때의 불편함을 피하기 위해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이런 동기로 도움을 줄 때는 더 쉽게 이용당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절함은 상대방의 필요와 우리의 가치관에 맞을 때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 사람이 나를 좋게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이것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에 부합한다라는 생각으로 도움을 줄 때 더 건강한 관계가 형성됩니다. 자신의 도움 패턴을 인식하고 필요하다면 변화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7. 상호적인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건강한 관계는 주고받음의 균형이 있습니다. 항상 당신만 주고 상대방은 받기만 하는 관계라면 그것은 진정한 관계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것이 거래처럼 정확히 계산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전체적인 균형이 맞아야 합니다. 상대방도 자신의 방식으로 관계에 기여하는지 살펴보세요. 그 기여는 꼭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정서적 지지, 시간, 관심, 조언 등 다양한 형태일 수 있습니다. 상호성이 부족한 관계는 재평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도움이 필요할 때 당신을 돕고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8. 요청을 받았을 때 즉시 대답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도움을 요청했을 때 바로 대답하지 말고 생각해 볼게요 라고 말한 후 시간을 가지세요. 이렇게 하면 감정적인 압박에서 벗어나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이 요청은 내 경계 내에 있는가? 이것을 도와줄 시간과 에너지가 있는가? 이 도움이 상대방에게 진정으로 유익한가? 이 관계에서 적절한 상호성이 있는가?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바탕으로 결정을 내리면 충동적인 예라는 대답으로 후회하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생각할 시간을 갖는 것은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9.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을 배웁니다. 거절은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기술이지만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거절할 때는 간결하고 명확하게, 그리고 가능한 친절하게 하세요. 너무 많은 변명이나 설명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이번에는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라고 간단히 말하고 필요하다면 이유를 한두 문장으로 덧붙이세요. 거절할 때 죄책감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것이 당신의 결정을 바꿀 이유는 되지 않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존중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더 건강한 관계와 더 진정한 친절함을 실천할 수 있게 해줍니다. 거절하는 것이 어렵다면 미리 몇 가지 거절 문구를 준비해두고 연습해보세요. 10. 자기 돌봄을 실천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충분히 채워져 있어야 합니다. 자기 돌봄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친절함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충분한 휴식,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취미 활동, 명상 등 자신을 채우는 활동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또한 자신의 감정과 필요를 인식하고 존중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이 지치고 소진된 상태에서는 진정한 친절함을 실천하기 어렵습니다. 자기 돌봄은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이 줄 수 있는 바탕이 됩니다. 자신을 채우는 시간은 낭비가 아니라 더 나은 관계와 더 건강한 삶을 위한 투자입니다. 착한 사람으로 살면서도 이용당하지 않는 것은 분명 가능합니다. 그 비결은 균형에 있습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와 자기 존중 사이의 균형, 도움을 주는 것과 경계를 설정하는 것 사이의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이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연습과 조정을 통해 발전시켜야 할 기술입니다. 삶을 살아오면서 우리는 수많은 관계를 경험합니다. 그 과정에서 때로는 이용당하고 때로는 과도하게 경계하며 진정한 친절함을 표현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경험이 쌓일수록 우리는 더 현명한 균형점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연습을 통해 더 행복하고 풍요로운 관계를 만들어 가세요. 진정한 친절함은 자기 희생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 모두를 존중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만이 타인에게도 진정한 가치를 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변화들이 모여 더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인간관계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